네, 기업하기 좋은 나라와 어려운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환경은 기업 경영활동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경영환경이 얼마나 경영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는가 하는 것은 기업의 성장 발전과 나아가서는 국가경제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기업 경영활동에 영향을 주는 경영환경은 경영환경을 구성하고 있는 이해관계자들이죠. 이런 이해관계자들이 기업가가 기업가 정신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하고 기업가가 또 기업이 투자를 활발하게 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중앙정부나 지방정부가 얼마나 기업 친화적인 지원 정책을 펴는가, 아니면 기업 활동을 옥죄는 규제 정책을 펴는가, 도로나 주거시설 등의 SOC가 잘 구축되어 있는가, 산업용 전기나 용수를 얼마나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는가, 산업 분야에 필요한 인적 자원을 교육 양성해서 필요로 하는 그런 인력을 조달받을 수 있는 노동시장이 형성되어 있는가 하는 것 등등이 기업 경영 활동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수준이 낮거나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면 기업은 경영활동을 하는 데서 장애를 받게 될 것입니다. 특히 기업이 경영활동을 하기 위해 필요로 한 인력을 제대로 공급받을 수 있는가 하는 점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또한 도로, 수송 인프라 같은 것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면 물류를 이용하여 원재료를 공급받거나 생산된 제품을 시장에 공급하는 데 또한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1960년대 말부터 70년대 초에 이르기까지 박정희 대통령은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는 사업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사회기반시설이라 해서 하는데 그것을 SOC 사업이라 하지요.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쌀도 모자라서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는 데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야당 정치인들은 극렬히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기록에도 나오는데 야당 당수인 김모모, 나중에는 대통령이 되시는데요. 경부고속도로 공사장에 가서 드러누웠다고 하는 그런 보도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나중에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그 야당 당수가 사과를 했다고 하는군요. 즉, 산업시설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항만과 산업시설 간에 연결되는 도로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도로시설이 거의 갖춰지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2017년 세계은행이 국가별 기업 경영 환경 평가에서 190개국 가운데 네 번째로 기업하기 좋은 나라, 기업 환경이 좋은 나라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2016년 5위보다 한 단계 상승한 역대 최고 순위였죠. 경제 OECD G10이 이 20개국 안에서는 비교하면 1위였던 것입니다. 연도별 순위를 보면 2007년에 30위였던 우리나라는 2009년에 처음으로 20위권 안에 들어섰고 2011년에 8위, 그리고 꾸준히 순위가 상승하여서 2015년에 최고 순위인 4위까지 올라섰습니다. 2016년에 5위가 되었다가 2010년에 다시 4위로 복귀했죠. 이것은 세계은행에서 나름 평가 기준을 가지고 각 나라의 기업 경영 환경을 평가하여 순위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세계은행이 발표했던 그 평가 부문은 창업 부문, 건축 인허가 부문, 전기 공급 부문, 재산권 등록 부문, 자금 조달 부문, 소액 투자자 보호 부문, 세금 납부 부문, 통관 행정 부문, 법적 분쟁 해결 부문, 그리고 기업의 퇴출 부분 등입니다.
이러한 것의 종합순위를 매겨본 결과 우리나라는 2007년에 30위였던 것이 2015년에 4위, 13년, 15년에 5위에서 상위 그룹에 랭크되게 되었죠. 국가별로 볼 때 기업하기 좋은 그런 경영 환경은 뉴질랜드가 2위를 차지했고 싱가포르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6위가 미국이네요. 그리고 일본이 34위를 차지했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평가 항목과 그런 웨이트, 가중치에 따라서 국가별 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쨌든 얼마나 타당성 있고 신뢰할 만한 그런 평가 결과를 산출해내는 것은 세계은행의 몫이고 우리는 그것을 참고하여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기업하기 좋은 그런 환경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라는 것을 가늠하는 그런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10개의 세부 분야를 들여다보면 우리나라는 법적 분쟁 해결 부분에서는 1위고 전기 공급 부문에서는 2위, 그리고 기업의 시장에서 퇴출 부분은 5위, 창업 활성화 분야는 9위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법적 분쟁 해결과 관련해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소송 비용이 낮고 소송 절차가 효율적인 점이 상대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게 되었죠. 전기 공급은 소요시간 절차를 지속적으로 단축하고 있습니다만 상대적인 그런 평가 탓에 전년 1위에서 한 계단 내려오기도 하였고 퇴출 분야는 기업이 도산했을 때 들어가는 행정소송 비용이 낮고 채권 회수율이 높다는 그런 점이 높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의 참고 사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한 나라가 기업을 운영하기에 얼마나 좋은 환경을 갖췄는지를 따져보는.
포브스도 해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평가하여 발표합니다. 우리나라는 2008년에 37위, 2011년에 31위, 2015년에 33위, 2017년에 19위를 하였습니다. 다행인 것은 역시 상승하는 그런 추세입니다만은, 아까 세계은행과 달리 포브스 선정 기업하기 좋은 나라에서 2015년도에는 한국이 33위였고 일본이 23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1위는 덴마크였죠. 그러면 2위 뉴질랜드인데 세계은행 발표에서도 뉴질랜드가 1위로 나타나는 거 보면 기업하기 좋은 나라의 특징을 갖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처럼 여러 기관의 평가 항목과 평가 항목이 방법이 상이하기 때문에 순위가 달리 매겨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정 기관의 순위 발표를 전적으로 믿기는 어렵지만 맹신하기 어렵겠죠. 중요한 점은 기업하기 좋은 경영환경 활동에 대한 관심은 세계적으로 매우 큰 공통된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업이 논밭과 같은 생산, 산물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누구의 것도 아니고 공동의 것이기 때문에 기업을 망가뜨리게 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모든 사회와 고객, 시민들에게, 노동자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기업하기 힘든 나라의 특징들로는 높은 세금 부담, 또 사회문화적으로 어떤 활동을 지원하는, 즉 무슨 의미냐면, 여러 시민단체라든가 이 학회라든가 이런 복지재단이나 이런 그 자원단체들이 있는데, 자선단체들, 이런 자선단체들이 스스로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에 기업에 가서 후원금, 찬조금을 많이 요구합니다. 이것을 아주 준조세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업은, 회사는 정부의 법인세 내지는 또 세금을 납부하고도 또 이러한 각종 시민단체들한테 후원금을 요구받기 때문에 이들은 또 정치 세력과 연결이 돼 있어서 준조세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기업이 좀 돈을 번다 그러면 그냥 수많은 그 단체들이 그래가지고 돈 후원해달라고, 돈 달라고 그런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업한테는 결국은 부담이 되고, 그렇게 뺏기는 돈은 근로자 노동자들한테 임금이 돌아가지 않게 되고 고객들에게는 이 제품과 서비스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죠. 자, 각종 준조세가 또 있고요. 행사 지원 협찬, 고용 안전판 기능 기증, 스포츠 후원 등등이 다 기업들의 이익을 이제 그렇게 후원받는 그런 관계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이건 기업의 사회공헌이다라는 측면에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있는 거죠. 그러면 비용이 부담되고 결국 기업 경쟁이 약화되어서 기업하기 힘든 환경이 고착화되는 그런 현상이, 그런 악순환이죠. 악순환의 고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기업은 이제 도산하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이제 그 체력이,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기업하기 힘든 나라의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얼마나 기업하기 힘든 측면이 있느냐라는 것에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우리 한국이 매우 기업하기 힘든 경우다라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참고 자료를 영상을 보도록 하죠.
네, 이처럼 기업이 떠나게 되면 일자리가 없어지고 결국은 고용이 유지되지 않으면 한 국가의 경제는 쇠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업을 얼마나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그런 여건을 조성하느냐는 이 국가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취업, 고용 문제에 아주 직결되게 되죠. 따라서 기업이 한 국가 내에 활성화되어서 잘 하게끔 하는 여건을 조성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런 조건들은 결국은 다른 나라의 기업들이, 외국 국적을 가진 기업들이 유입되게끔 하는 그런 촉진되는 그 메커니즘으로 작동을 해서 더욱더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기업을 하지 못하게 계속 규제를 하거나 막거나 그러면 기업은 생존하는 문제는 사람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생존할 수 있는 더 좋은 여건을 찾아서 떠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점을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업하기 좋은 나라의 특징과 기업하기 어려운 힘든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